같이 보실 말씀은 마태복음 이십일 장 삼십삼 절로 사십육 절까지의 말씀입니다. 한 목소리로 합독하시겠습니다. 다른 한 비유를 들으라. 한 집 주인이 포도원을 만들어 산 울타리로 두르고 거기에 즙 짜는 틀을 만들고 망대를 짓고 농부들에게 세로 주고 타국에 갔더니 열매 거둘 때가 가까움에 그 열매를 받으려고 자기 종들을 농부들에게 보내니 농부들이 종들을 잡아 하나는 심히 때리고 하나는 죽이고 하나는 돌로 쳤거들 다시 다른 종들을 처음보다 많이 보내니 그들에게도 그렇게 하였는지라. 후에 자기 아들을 보내며 이르되 그들이 내 아들은 존대하리라 하였더니 농부들이 그 아들을 보고 서로 말하되 이는 상속자니 자 죽이고 그의 유산을 차지하자 하고 이에 잡아 포도원 밖에 내쫓아 죽였느니라. 그러면 포도원 주인이 올 때에 그 농부들을 어떻게 하겠느냐? 그들이 말하되 그 악한 자들을 진멸하고 포도원은 제때에 열매를 바칠 만한 다른 농부들에게 새로 줄지니이다. 예수께서 이르시되 너희가 성경의 건축자들이 버린 돌을 모퉁이의 머릿돌이 되었나니 이것은 주로 말미암아 된 것이요 우리 눈에 귀하도다함을 읽어본 적이 없느냐? 그러므로 내가 너희에게 이르노니 하나님의 나라를 너희는 빼앗기고 그 나라의 열매 맺는 백성이 받으리라. 이 돌 위에 떨어지는 자는 깨지겠고 이 돌이 사람 위에 떨어지면 그를 가루로 만들어 흩으리라 하시니 대제사장들과 바리새인들이 예수의 비유를 듣고 자기들을 가리켜 말씀하시는 줄을 알고 잡고자 하나 무리를 무서워하니 이는 그들이 예수를 선지자로 앎이었더라. 아멘. 할렐루야. 오늘도 예배의 자리 가운데 모이신 성도님들 주님의 이름으로 환영하고 축복합니다. 오늘 같이 나눈 말씀의 제목은 죄와 타협하지 않는 신앙이라는 말씀의 제목 가운데서 은혜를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계속하여 우리가 지금 고난주간을 지나가고 있습니다. 예수님께서 고난주간 화요일에 행하셨던 일은 어제 성전을 청결하게 이제 정화하는 사역을 행하시고 계속하여 말씀을 가르치시는 사역을 행하실 때에 그 가운데에서 당신이 무슨 권위를 가지고 이와 같은 일을 행하는가로 이제 예수님을 대적하는 그들의 모습이 나타납니다. 그렇기 때문에 예수님은 그들과 논쟁을 하게 되고 그들에게 비유의 말씀으로 당신들이 지금 얼마나 큰 죄를 저지르고 있는 것인지에 가르쳐 주시고 감람산에 올라가셔서 이제 고별 설교를 하시며 제자들을 바로 세우고자 하는 주님의 그 뜻이 나타나는 것을 볼 수가 있게 됩니다. 이 화요일의 행적 가운데서 우리는 오늘 이 논쟁 가운데서 비유의 말씀을 주시는 말씀 속에서 은혜를 나누고 도전을 받고 결단을 하려고 합니다.
오늘 말씀은 우리가 너무나 잘 아는 말씀 가운데 하나입니다. 포도원의 이제 비유의 말씀인데, 이 비유의 말씀을 듣고 깨달아야 함에도 불구하고 그들은 깨닫고 돌이키려고 하는 모습이 없었던 것이 그들의 모습입니다. 말씀을 보게 되면은 이제 포도원을 주인이 만듭니다. 모든 환경을 다 조성한 후에 농부들에게 세를 주고 타국에 가는 상황이 주어지게 돼요. 이제 이 상황 가운데서 그들이 해야 될 것은 세를 받았기 때문에 그에 대한 정당한 대가들을 주인에게 지불해야 마땅했습니다. 그런데 그들이 행동하였던 것은 이제 종들을 보내서 농부들에게 그 소산물들, 그 이제 세를 받으려고 하는 상황 가운데서 아깝다라고 여기기 시작합니다. 아깝게 여겨서 그들이 행동하였던 것은 누군가는 때리고 누군가는 죽이기도 하였고 누군가는 돌로 쳐서 이렇게 종들을 심히 괴롭히고 핍박하고 환난 가운데에 거할 수밖에 없도록 행동하였습니다. 이때 주인은 다시 한 번 더 더 많은 종들을 그들에게 보냅니다. 그런데 그들에게도 역시 마찬가지로 이와 같이 행동하였습니다. 이러한 상황 가운데서 아들을 보내기만 하면은 그 아들에게만큼은 존대하겠거니라고 생각을 하였지만 그들의 악행은 날로 더 심해졌습니다. 이 아들을 죽이기만 하면은 그가 상속자이기 때문에 이 주인이 이제 주인이 모든 유산물들을, 이 상속물들을 내가 차지할 수 있겠구나 생각하였고 그 아들 또한 죽이는 것이 그들의 모습이었습니다. 지금 이 말씀 가운데서 우리가 깨달아야 되는 것은 무엇인가요? 말씀을 보게 되면은 예수님이 오시기 전에 많은 선지자들을 이 땅 가운데 보냈지만 이스라엘은 이와 같이 돌로 치기도 하였고 그들을 때리기도 하였고 그들을 죽이는 자리 가운데 섰던 것이 그들의 모습입니다. 그럼 과연 이 말씀이 그 이스라엘 종교 지도자들에게 있었던 행동이었기 때문에 우리와 상관없냐라는 것을 생각해 봐야 됩니다. 우리는 과연 주의 말씀을 듣고 속히 행동하였으며 주님의 뜻과 상관없는 것 가운데에 반대되는 삶을 살았는가? 우리의 신앙의 양심 가운데에 손을 얹고 생각을 해봐야 됩니다. 우리 역시 죄악과 타협하려고 하는 모습들, 이 유대 종교 지도자들이 끊임없이 핍박을 가했던 이유는 자신의 기득권을 놓치지 않기 위한 행동이 그들 가운데 놓여 있었습니다. 지금 주의 말씀이 우리에게 오셨고 주님이 우리를 만나러 오셨음에도 불구하고 나의 소중히 여기는 그 기득권을 놓치지 않기 위하여, 그것이 물질이 되었건, 그것이 명예가 되었건, 그것이 어떠한 것이 되었건 주님 외에 다른 것 가운데 마음을 빼앗겨서 주의 복음의 말씀이 지금 우리에게 옴에도 불구하고 내가 그 말씀을 듣지 아니하고 계속하여 위배된 삶을 살아가는 것이 우리의 모습이 아닌가 돌아봐야 됩니다. 이 질문을 이제 그들에게 전합니다. 이렇게 계속하여 악행을 저지르는 자가 있다. 이 악행을 저지를 때에 그러면 어떻게 해야 되겠는가라는 것을 묻습니다. 그때에 이 말을 듣고 있었던, 이 비유의 말씀을 듣고 있었던 이들은 말합니다. 악한 자들은 진멸해야 된다. 그리고 다른 농부들을 세워서 세를 새롭게 주어야 된다. 이제 이 말씀을 하십니다. 이제 그러면서 예수님께서 말씀하시는 것, 모퉁이의 머릿돌에 대하여 말씀하시며, 이 머릿돌이 예수 그리스도이시고 메시아가 이 땅 가운데 오신다라고 말씀하시는 그 말씀을 믿지 아니하는 것, 그것이 과연 맞는가라는 거에 대하여 묻습니다. 이제 이, 이때에 주님이 말씀하시는 것이 무엇인가? 하나님의 말씀을 듣지 아니하고 배척하는 이들은 빼앗기게 될 것이고 사모하며 순종하는 이가 열매를 맺을 것이다라는 것을 말씀하여 주십니다. 이 비유의 말씀을 듣고 이제 이 말씀이 자신들을 행하고 있다라는 것을 깨닫게 됩니다. 그러나 그 가운데서 잡고자 하는 분명한 마음은 있었으나 무서워하였기 때문에 잡지 못하였습니다. 지금 이 시대는 끊임없이 우리를 공격합니다. 고난주간을 맞이하여 주님의 길을 걸어가고 있는 우리의 모습 가운데서도 끊임없이 끊임없이 이 세상이 우리를, 사단의 마귀가 우리를 가만히 내버려 두지 않고 잡으려고 난리뜁니다. 그러나 우리가 주님 안에 붙어있고 모퉁이돌의 머릿돌 되시는 예수 그리스도를 의지하여 그의 지체되는 우리들이 주님의 말씀대로 삶을 살아갈 때에 그 모든 악한 것들이 우리를 무서워할 수밖에 없습니다. 그러나 내가 흔들리는 믿음을 가지고 있다면 그들이 나를 무서워하는 것이 아니라 내가 그들에게 잡아먹힐 수밖에 없습니다. 그들은 그것이 자신을 이야기하는 비유의 말씀이다라는 것을 깨달음에도 불구하고 돌이킬 생각이 없었습니다. 돌이킬 때에 살 수 있습니다. 우리가 읽지는 않았지만 그 앞절에 보게 되면은 또 다른 비유의 말씀이 있습니다. 포도원에 두 아들이 있습니다. 두 아들이 있을 때에 아들들에게 포도원에 가서 일을 하라는 것을 이제 이렇게 명령을 하게 돼요. 첫째 아들은 내가 가서 하겠습니다라고 말은 하고 그 가운데에 일을 하지 않습니다. 둘째 아들은 하기 싫어서 하지 않는데 그가 돌이켜서 아버지의 말에 순종하여 그 포도원에 가서 일을 하기 시작합니다. 이때의 상속물은 누구의 것이 되겠는가라는 것을 묻습니다.
일하고 순종하였던 아들의 것으로 돌아가게 된다라는 것을 말씀하세요. 지금 이 말씀이 우리에게 주시는 비유의 말씀들, 이것을 통하여 이 지금 당신이 누구이기 때문에 우리에게 이런 거를 가리키는가, 무슨 권위를 가지고 있기 때문에, 무슨 능력이 있기 때문에 당신이 이런 것을 가리킨 것인가라는 것을 이렇게 항변하였을 때에 예수님의 대답은 그 가운데에서 순종하는 이에게 이와 같은 것이 주어진다. 지금 당신 앞에 메, 너희들 앞에 메시아가 놓여 있음에도 불구하고 깨닫지 못하고 포도원 가운데에서 일하라고 말씀하시는 주의 말씀 가운데 순종하지 아니하였으며 많은 종들을 내려보냈음에도 불구하고 핍박하고 박해하는 것이 너희들의 모습이 아니었는가. 이것에 대하여 깨달을 것을 주님이 명령하십니다. 돌이킬 때에 살 수 있습니다. 지금 우리 역시 마찬가지입니다. 주님이 나를 이 세상 가운데에 보내신 이유는 포도원에서 일하라고, 아름다운 신앙의 열매들을 맺으라고, 우리 주위에 죽어있는 영혼들 가운데에 주의 복음을 전하고 그들에게 복음을 전함으로 말미암아 아름다운 신앙의 결실들을 맺으라고 우리를 이 땅 가운데 파송하셨습니다. 내가 지금 게으른 자리 가운데에 있는 것인지 아니면 즉각적으로 주의 말씀에 순종하는 주의 자녀인지 우리의 모습을 점검해보고 우리의 잘못된 자리 가운데 거하고 있는 모습들을 돌이켜 주님의 길을 걸어가는 믿음의 모습이 있어야 됩니다. 주의 말씀을 듣고 따르는 이에게 주님이 아름다운 결실을 맺을 수 있도록 역사해 주십니다. 우리가 그 음성 가운데 순종하지 아니할 때에 또 다른 일을 세우셔서 주님의 일을 성취시키기 위하여 주님이 일하신다라고 우리에게 말씀하십니다. 마지막 때가 놓여 있습니다. 주님 오실 날이 다가오고 있습니다. 이제 주인이 돌아올 때가 다가오고 있습니다. 농부들로 부름을 받은 우리들이 지금 죄악된 것 가운데 마음을 빼앗고 있는지 돌아봐야 됩니다. 예수님께서도 십자가를 짊어지실 때에 두려워하며 무서워하며 그것을 피하셨나요? 타협하지 아니하고 자신이 감당해야 될 그 십자가를 인내하시며 지셨던 것을 볼 수 있게 됩니다. 우리 역시 아버지께 부름을 받았습니다. 우리에게 우리 십자가를 짊어지고 주님의 나라로 걸어갈 때에 우리를 십자가 상에서 못 박으려고 하는 사단의 계략들이 너무나 많이 있습니다. 내가 그 계략에 넘어질 것인지, 타협하지 않고 끝까지 주님의 길을 걸어갈 것인지 주님이 우리에게 선택할 것을 명령하십니다. 주의 말씀에 순종하여서 우리 역시 아름다운 신앙의 열매들을 맺고 우리로 하여금 주위에 알지 못하는 불신자들 가운데에 내가 하나님의 밀알이 되어서 죽어 썩어질 때에 많은 열매를 맺을 수 있다라고 말씀하시는 주의 약속의 말씀, 주의 음성 가운데 우리가 깨달음을 얻고 순종하여서 삶의 자리 가운데서 타협 없는 신앙으로 말미암아 아름다운 신앙의 열매들을 무수히 맺는 하나님의 신실한 자녀들의 모습이 우리 모두의 모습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말씀을 받는 성도님들, 우리에게 필요한 것은 주님입니다. 지금 주인 되시는 나의 주님이 우리에게 말씀하시고 있습니다. 흔들리지 마라. 주님이 함께하여 주신다. 주님 역시 이와 같이 핍박을 받고 시험의 자리 가운데 놓여 있었으나 타협하지 아니하고 주님의 사명, 아버지의 사명을 완수하셨던 것처럼 이제 내가 너와 함께할 것이니 너희 역시 사명을 완수하라고 우리에게 말씀하십니다. 말씀을 받는 우리들이 깨달음을 얻고 고난주간 주님을 망각하고 죄악과 타협하는 자리 가운데 거하는 것이 아니라 오직 신실한 믿음으로 주의 사명만을 완수하기에 힘쓰시는 우리 모두의 모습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